아, 어서 오십시오. 네. 아니, 아, 아, 우리의 영원한 누나. <laughs> 혜연이 누나의 노래네요. 아, 아, 그때 참 좋았는데, 그죠? 어느덧 세월이 진짜 많이 흘렀네요. 아, 어디 가셨어요? <laughs> 네. 아, 예, 예.
음악 껐습니까?
예, 예, 예.
음악을 해 벌써 껐습니까?
아, 예. 어디 갔다 오십니까?
어우, 안녕하세요.
예.
안녕하세요.
어, 멀리 갔다 오시는 것 같아요.
아, 잠깐 외출했습니다.
아, 아.
한강 좀 갔다 왔습니다. 한강. 제삼 한강교회 다녀왔습니다.
<laughs> 네. 들어보는데 제가
혜은이 누나의 제삼 한강교.
그게,
강물은 흘러갑니다.
어, 예.
네.
이 노래를 튼 이유가 있을 텐데요.
그 옛말에 흘러가는 물로 물레방아를 돌릴 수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?
예, 예. 어,
또, 즉, 엎질러진 물도 주워 담을 수 없다.
음,
한번 내뱉은 말도 주워 담을 수 없다.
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내뱉은 말도 조심해야 되고, 또 물을 부을 때 또 잘 조심하세요.
당연하죠, 예. 네, 그렇죠. <laughs> 예.
음. 그게 바로 복수불수입니다.
네.
그래서 엎질러진 물은 담지 못한다.
아, 그게 복수불수입니까?
그렇습니다.
아, 엎질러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다.
엎,
이 말은 많이 들었지만, 복수불수란 건 처음 들어보는.
그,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하나 하나 배워갑시다.
아, 예. 그렇죠.
예, 그래서 엎질러진 물을 다시 담을 수 없는 것과 같이 지난 일, 지난 일이나 지나간 일이나 한 번 잘못된 일은 되돌릴 수 없다는 말입니다.
간단하죠. 복수불수다. 네.
그러니까 우리가 신중을 기하고 모든 걸, 또 아까 한 번 내뱉은 말은 주워 담을 수 없다.
음, 음, 그렇죠.
그런 뜻이 내뱉은 말도 말을 할 때도 신중히 했으면, 예, 그러한 뜻으로 제가 얘기했습니다.
예. 그렇죠. 네, 예. 어,
근데 이제 이 말이 어디에서 나왔는가 또 그걸 우리가 좀 깊이 들어가 보시고 박 선생 좀 질문 좀 하세요.
네, 아, 네,
질문을 잘하는 학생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입니다.
네.
질문 좀 하시라니까.
아니, 선생님이 원체 잘해주시니까 질문할 게 없더라고요.
그 강태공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?
<laughs> 그렇죠. 낚싯대 강태공 아닙니까?
강태공. 네, 낚시.
예. 예.
저도 지금 낚싯대를 들이우고, 아, 낚시에 지금 전념하고 있습니다.
음, 낚고 있습니까? <laughs>
그러나 한 마리의 고기도 낚지 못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아하, 참, 어떻게,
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낚싯대를 들이우면서 세월아 네월아 이 낚시에 대어가 한 마리 물고 올 적을 낚아보자꾸나. 그런 중입니다.
어허, 그렇습니까?
예. 네.
아, 예.
강태공이 젊은 시절에 결혼을 하고서도 공부에만 열중했답니다.
어허, 아, 예.
책만 보고 있었는 모양이에요. 이게 또 마치 지금의 이십일 세기의 성정과 비슷한 그러한 강태공이었대요.
예.
그러니까 살림은 궁핍하지. 또 아내 또 아내 마씨 부인이 아주 또 상당한 소크라테스의 악처처럼 좀 악처였는 모양이에요.
아하, 그러네요. 음,
그러다 보니까 견디지 못하고 친정으로 가버렸어.
아하.
강태공 강상을 아주 그 구박하고 버려둔 채로.
버려두고 갔다는 거예요? 아하.
그러니까 이제 강태공이 주나라 건설에 아주 큰 공을 세운 분입니다.
음,
주나라 건설에. 그리고 정치가, 군사가, 또 치수에 아주 큰 대가입니다. 그래서 홍수를 방지하고 예방했던 거, 치산치수 아시죠?
음, 음, 예, 예.
예, 산림녹화, 치산치수, 또 뭐, 어, 재해를 대비해서, 홍수를 대비해서 그러한 그 치수의 대계라, 대가라고 합니다.
아, 그렇죠. 음, 어허.
그 이제 강태공이 젊은 시절에 돈은 벌지 못하고 공부에만 전념하니까 짜증난 아내는 친정으로 가버렸어요.
네네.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?
그 후 문왕이, 문왕이 이 주나라 건설에 앞장섰고 큰 공을 세웠기 때문에 제나라 땅의 제후로 삼아졌답니다.
네네. 음,
그러니까 소리 소문에 의해서 강태공이 성공하고 출세했다는 소리를 듣고 집 나간
아, 와이프가 돌아왔습니까?
아내가 집으로 돌아왔답니다.
어,
이게 마치 지금 가을 전어 구워가지고 가을 전에 집 나간 뭐 며느리가 다시 돌아오지 돌아왔대요.
야,
그러니까 강태공이 일어서더니 말 아내를 보자 그릇에 물을 가득 담아오너라.
네. 음,
그래요. 그러고 난 후에 마당에 좀 부어라.
음,
그래서 마당에 물을 붓고 이걸 물을 다시 한번 담아봐라. 막 급하게 물을 그릇에 담는데 물이 이미 흘러간 물이 아니지 않습니까?
음,
강태공이 그걸 가리키면서 이와 같이 엎질러진 물은 다시 담을 수 없소이다.
음.
그게 복수불수라 그런 뜻입니다.
아, 유래가 그렇게 되었군요. 아, 이제, 그러네요.
그래서 마씨 부인은 더 이상, 그래도 마씨 부인도 쿨해.
예. <laughs> 그래요?
<laughs> 더 이상 애원하지 않고 그만 떠나기로 했다고 합니다.
어, 진짜 쿨한 여자네요.
예. 네, 쿨한 여자.
<laughs> 야, 대- 대단하시다.
그래도 그럴 때는 쿨하지 않고 좀 애원도 하고 바지가랑이도 잡고 잘못했습니다.
예.
앞으로는 열심히 해서 우리 살아봅시다 해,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쿨하게 떴답니다.
야, 네, 오늘 사자성어 잘 배웠네요.
그래서 이제 우리 그 강태공은 변화의 깨달음을 좀 보여주고 또 모든 일에 그 때가 있다고 합니다.
음,
때를 기다리고 준비하는 자세. 어, 항상 그런 자세로 있다가 결정했던 것은 되돌릴 수가 없으니까 결정을 신중히 해달라 하는 이런 뜻에서 복수불수라.
음, 아, 예, 아, 예. 오늘 잘 배웠습니다.
그래서 우리 강태공, 강태공 선생을 생각하면서 낚싯대를 드리고 저도 낚싯대를 드리고 있습니다.
예. 네.
지금 우리 아내께서도 저에게 강태공의 마시부인처럼 저를 졸라대지 마세요.
뭘 더, 예.
곧 대여를 낚을 수 있습니다.
아하, 그렇죠.
기다려주세요.
맞습니다.
우리의 대여는 곧 구독, 좋아요.
예. 네. 좋아요.